부대찌개를 하얀 국물로 끓여내도 맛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찾아보니 이미 10년 전에 하얀 국물 라면이 인기 끌던 시절에 나가사키 부대찌개라는 이름으로 메뉴를 출시했던 가게도 있더라고요. 뭐 굳이 다양한 재료 넣고 거창하게 끓이지 않아도 간단하게 자취용 식재료만으로 끓여도 맛있습니다. 쟌슨빌 2개 얇고 길게 사선 방향으로 썰어주시고요. 바로 팬에 넣어줍니다. 튤립햄이나 스팸 100g 정도만 얇게 썰어서 마찬가지로 팬에 바로 넣어주세요. 양파 반 개 적당히 결방향으로 썰어주시고 바로 팬에 넣어줍니다. 대파 한 대 송송 썰어서 팬에 아직 넣지는 마시고 따로 준비해주세요. 코인 육수 사골맛 하나, 이것만 넣으면 국물이 좀 싱겁습니다. 치킨스톡 1티스푼, 저는 칼로트 분말형 제품을 쓰는데 액상형이나 다른 제품 쓰시는 분들은 나트륨 1000mg 정도 맞춰주시면 됩니다. 소세지와 햄에서도 짠맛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넣으시면 밥이랑 같이 드실 만큼 짭짤한 국물이 나옵니다. 간은 취향에 따라 가감해 주시고요. 쇠고기 다시다나 굴소스 액젓 쓰셔도 되긴 하는데 국물이 짙어질 수 있어요. 치킨스톡 쓰시는 게 가장 국물이 뽀얗게 나옵니다. 다진마늘 1티스푼, 칼칼함을 위해 페페론치노를 소량 찢어서 넣어줍니다. 물 400ml 부어주시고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뚜껑 덮고 약불로 20분 끓여줍니다. 부대찌개는 충분히 오래 끓여주셔야 소세지와 햄맛이 국물에 충분히 우러나서 맛있어요. 예전에는 한꺼번에 많이 끓여서 몇 끼 연속해서 먹기도 했는데 처음 끓였을 때보다 다음날 데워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3분 남았을 때 뚜껑 열고 라면사리 반 개 넣어주시고요. 불을 약불에서 중약불 정도로 살짝 올려주세요. 1분 정도 남았을 때 썰어둔 대파 넣고 다 끓여졌으면 후추 듬뿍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설마 맛이 날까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정신없이 밥 한 공기 해치웠습니다. 빨간 국물 부대찌개가 지겨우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